장마가 시작됐어요. 어제 나온 누나랑 통화를 하긴 했어. 파전을 한번 맛있게 해 먹어보려고 하는데 첫 촬영 처음. 그래서 안 때렸어.
저를 왜 때린 거예요?
나왔어. 건드리지도 않았어. <laughs> 뭐 하나 궁금하실 거다 아마. 아유, 아자자자자. 분위기 좋죠? <laughs> 분위기 좋죠?
어, 바람?
아직 바람 뭐 많이 안 부네. 비 오는데
오늘 뭐 하시려고요?
장마 끝났다고 저는 들었는데 갑자기 또 장마가 시작됐어요. <laughs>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찬호 불러가지고 파전을 한번 맛있게 해 먹어 보려고 하는데 이게 좀 비 오는 날?
왜 비 오는 날 파전인지 아세요?
어, 비 오는 날은 파전이지. 뭐 파전 왜요?
빗소리랑 파전 굽는 소리랑.
어. 아, 뭐 지질 때 나는 그 소리랑. 내가 어제 나온 누나랑 통화를 하긴 했어. 딱 내일 파전 해 먹어야 되는데 레시피 알려달라 했는데 일단 재료를 먼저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재료를 톡으로 보내주셨더라고.
네.
쪽파, 다진 마늘, 소주. 그래서 그래서 그걸 모르겠어.
소주가 들어가요?
뭐 해물 새우나 다른 해물 준비되는 거 알려주고, 들기름, 올리브유, 부침가루, 튀김가루, 참치액젓, 진간장, 매실청, 식초, 달걀.
매실청? 매실청이 들어간다.
쪽파가 없더라고. 대박 사건. 어제 마트를 갔더니 쪽파가 없어서 옆에 실파만 남아있는데 또 이거는 장모님한테 물어봤어. 실파로 파전해도 돼요? 그랬더니 어, 맛있대. 실파로 해도. 해도. 실파가 좀 더 비싸. 그리고 <laughs> 아, 이런 건 좀 찬호가 도와줘야 되는데.
찬호 어디 있는데?
찬호 지금 방에 업무 보고 있어요.
무슨 업무를?
<laughs> 그 내가 에스오에스 치면 아마 나와서, 아, 누나 전화 바, 받긴 받아야 되는데 워낙 바쁘신 분이셔가지고.
어, 진아.
<laughs> 누나, 와, 누나 짱이다.
어,
바로 받네 전화. 누나 바쁜 거 아니지 지금?
응, 오늘 생방 있어서 준비해야 되니까 일단 통화해.
어. 어. 예, 예, 그러면은 딱 이거 한 통화로 끝날 테니까 누나, 어제 누나가 말한 재료는 다 준비를 했고요.
어, 어.
해물이 생물 오징어 있지? 그거는 거기 아저씨가 다듬어 주셨어.
그러면 지금부터 한 가지씩 하자.
응.
한 가지씩.
하면서 통화는 못하고 그냥 쫙 얘기해주면 내가 알아서 할게.
쪽파를 준비했어?
예. 누나, 쪽파 대신 실파인데 괜찮아요? 쪽파가 다 팔려가지고 옆에 실파만 남아있길래.
그러면, 어, 실파가 좀 두툼해? 아니면 그, 네 가운데 손가락으로 링을 요렇게 잡았을 때 두 줌.
얇어, 얇어. 어, 두 줌.
그 다음에 부침가루 한 컵.
부침가루 한 컵.
종이컵 기준이야. 제일 쉬운.
네, 종이컵.
튀김가루는 반 컵.
튀김가루는 반 컵.
그 다음에 참치 액젓 한 숟갈. 그 다음에 얼음물 한 컵.
어.
거기에서 한 컵에서 한 두 숟갈 덜어내.
어.
밥 숟갈 기준이야. 엄마 얼음 밥 숟갈.
볼펜 있어, 볼펜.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오케이.
그다, 그 다음에 소주, 참치 액젓 그렇게 세 가지 섞는 건.
어. 아, 이렇게 섞어서?
튀김가루, 부침가루 한 컵과 반 컵. 냉장고에 넣은 걸 꺼내. 쪽, 그 안에 참 쪽파를 씻어 잘라야겠다. 꼭꼭꼭꼭 눌러줘. 누르면서 계란 하나를 톡 터트려가지고 착착착착 푼 다음에 약간 그 채반 같은 거 알지?
어.
쇠로 된 채반.
어. 예.
그 다음에 그 위가 이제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지면 그때 쫙 뒤집으면 끝! 쉽지?
와. 아니, 쉽다고?
완전 쉽지?
자, 잠깐만. 이거 무슨 요리학원 수준인데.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 그리고 사실 이거 어려운 거 없지?
예, 예.
너무 간단하지?
아, 누나 진짜 고마워요.
하다가 안 되면 또 전화해. 대신
누나 시간 되면 여기 주소 찍어드리니까 드시러 오세요.
나 생방송 있다고 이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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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 알았어.
알았어.
이따 생방송 보고.
연락드릴게요.
어이.
예. 누나 어제 그랬거든? 최대한 간단하게.
신문지 한 페이지 다 썼는데요.
아니, 근데 가자, 가자. 야, 대박이다. 아, 뭐 물어보면 안 되겠는데, 이제? 뭐 할 때? 이렇게 해서 잡힐 정도. 요게 한 줌이거든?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되게 부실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되게, 되게 튼튼해. 누나 그랬어. 뒤쪽 삼분의 일은 과감하게 쳐내라 그랬어. 질기다고. 일단은 삼 등분을 해놓을게. 그 다음 이제 누나가 말한 반죽 있잖아. 음, 종이컵이 필요한가? 종이, 요게 딱 종이컵이야. 요거 쓰면 되고.
형 사이즈가 많이 다른 것 같은데요?
이게 많이 큰가?
네.
아이고, 뭐 적당히 하면 되고. 아, 물. 찬물. 잠깐만. 잠깐 신문 좀 보고 올게. <laughs> 내가 어, 물, 소주, 참치액젓. 어, 오케이. 한 숟갈. 최대한 차, 찬물이어야 된다고 하니까 물을 덜어낼 만큼 소주를 넣으라 그랬거든. 어? 두 스푼 넣고.
소주 다 흐른다.
흘러야 제맛이지, 술은.
두 숟가락 넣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참치액젓.
아, 나는 왠지 좀 더 하고 싶고 약간 그 진짜 딱 한 숟가락 지켜야 되나? 믿을 수가 없어. 나온 누나 못 믿겠어. 아, 이거 이거 백이십 맞아. 백이십. 튀김가루 그리고 찬물을 섞습니다. 그리고 위생장갑. 위생장갑 위생장갑이 없어서 그냥 벙어리 장갑으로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나온 선배님이 하는 거 하나도 재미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어차피 원리는 같은 거지. 나는 그거, 그거 봤어. 그 성시경 씨 레시피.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나온 누나가 지금 레시피를 열 배로 불, 불렸어. 잠깐만, 이거 좀, 좀, 조금 더 이렇게 하고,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을게. 그 냉장고에 들어갈 자리가 있나 모르겠네. 그때 장모님 오셔서 꽉 채우고 가셔가지고. <laughs> 아, 진짜. 뜨거운 물에 데치긴 해. 데치는데 그 전에 어, 다시 <laughs> 좀 깨끗하게 다진 마늘 조금 물기를 좀 빼주고, 소주 세 숟갈이니까 원래 눈대중 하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데치면 되거든? 잠깐만, 잠깐만, 그냥 기다리고 있어. 자, 오지 않아도 돼. 데치자. 칼이 진짜 안 되네. 찬호야! 일은 다 끝났니? <laughs> 야, 요리 소리가 시끄러우면 어? 아빠 뭐 하세요 하고 이렇게 도와드려야 될 거 아니야, 아빠를.
네.
원래 찬호가 평상시에 저한테 진짜 많이 해줘요, 요리를. 오늘은 이제 내가 특별히 해주는 거지.
아빠가 파전 같은 거 해준 적 있어요?
네.
있어?
아빠 비 올 때 많이 해주셨.
파전은 해본 적 없어. 김치전은 해준, 어.
아, 김치전.
김치 부침개 맛은 어땠어?
맛있었어.
어때? 아빠 아는 이모가 레시피를 알려줬는데 너무 복잡해서 여기 다 쓰, 쓴 거거든?
아, 할머니 아니셔, 아니었어.
할머니가 아니라 나온, 나온 누나, 나온 이모. 나온, 너 몰라?
모르겠네.
우리 결혼식도 오고 했는데 너 몰라? 나온 누나? <laughs> 야, 너 이거 좀 만들어줘. 이 양, 찍어 먹는 양념이거든? 아, 이거 찬호 나오니까 좀 편해지는데? <laughs> 진간장 한 숟갈, 매실청 한 숟갈, 식초 한 숟갈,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도 돼. 어? 원래 파가 많아야 돼. 파전이잖아.
이 삼 센티미터로 자르라고 하지 않았어?
그랬지. 그게 좀 마음에 걸려. 지금이라도 자르자. <laughs> 왜냐면 이게 지금 섞어보니까 뻣뻣해서 누나 이해하겠지. 네. 자, 이제 불 켜고.
한 바퀴만. 됐어. 올립니다, 이제. 둥근 형태니까 둥글게. 이게 딱 두 장 붙여야 되니까, 아, 양이 많지가 않다. 찬호야, 너한테 이거 부탁할게. 잠깐 보고 있어.
구독자가 그렇게 원하는 찬호 개인 유튜브. 댓글 많이 봤어요? 개인 유튜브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어우,
찬호 유튜브였잖아요, 여기.
도둑질 당했어.
뭐라고? <laughs> 아, 안 나오는구나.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는 못 해먹겠다. <laughs> 진짜.
이거 맞아요?
나온 누나가 이제 보고 나중에 확인해 주겠지. 아, 근데 왜 안 나오냐, 얘네들?
아! 아!
아, 부어. 이제 부어도 돼.
어?
아, 이 정도면 하나.
아빠 레시피를 따라해줘.
이제, 이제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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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줘봐. 자, 줘봐. 이거 타면 안 되니까.
너무 두꺼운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야, 아니야.
거의 오코노미야키 수준으로 <laughs> 두꺼운데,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냥 이렇게 데코, 이건 데코니까.
보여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보여줘요?
류진 아빠의 아, 안 해, 안 해. 절대 안 해. 내가 이게 뒤, 유튜브에서 봤어, 뒤집는 법을.
오, 뭐야, 딱 맞네.
실패의 확률이 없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어? 야, 네가 좀 누르고 있어. 너만 믿는다. 잘못되면 다 너 때문이다. 야, 근데 이 전 냄새, 이거 냄새 장난 아니다.
와, 약간 명절 느낌 나고.
<laughs> 찬호, 너 옛날에 아빠어디가 때 명절 때 전 부치러 가지 않았었냐? 기억나냐?
아니.
얘는 옛날 어렸을 때 기억이 없더라고.
네 살, 네 살 때를 어떻게 기억, 기억나, 아빠가 옛날에 엄마 몰래 장난감 사줘가지고 침대 밑에 숨겨놨던 거.
네 살 때였나?
그런 건 배우면 안 되는, <laughs> 그런 건 기억하지 마. 아, 과감해야지. 나는 찬호랑 둘이 뭐 하는 거는 일주일 동안도 할 수 있어, 연속으로.
제가 못해요.
우리, 어, 야, 이게 지금 처음 거보다 이게 제대로야. 그거 하자, 이제. 아빠가 하는 게 어렵다라는 걸 너는 좀 알아야 돼.
오.
잘하는데요, 찬호는?
왜 잘 나오지? 지금? 아까는 그렇게 안 나오더니? 얘가 예전에 요리하는 거 보면 섬세하긴 하더라고. 한번 뒤집어보자, 씨.
오, 오,
아, 좀, 좀 삐져나갔네.
우여곡절 끝에. <laughs> 와, 간은 딱 맞는데? 근데 누나가 말, 말한 바삭한 느낌은 살짝 없어. 해물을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가? 풀러야 제맛이지, 술은. 이제 부어도 돼.
말라는 거 아니에요?
아, 이 정도면 하나. 어때? 어느 게 더 맛있어, 찬호야? 야, 이 소스 맛있다. 근데 진짜로 그 약간 그 느낌 있어. 오코노미야끼. <laughs> 약간.
안에 안 익은 거 아니에요?
파가 솔직히 실파인데 파가 좀 컸으면 좋겠고 해물을 조금 줄이고 나는 굴을 넣었었어야 됐다 생각해. 굴.
그건 내가 못 먹어.
아, 그러냐? 내일 또 해줄까?
아니요.
아유, 그래도 맛있다, 야. 너랑 이렇게 해먹으니까. 이상하게 요즘 찬호가 아빠랑 밖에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원래 안 좋아해요.
원래 안 좋아했다고? 아빠랑도 좀 놀아주고 그래. 너 아빠랑 다니면 아빠한테 배울 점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옛날 너 아빠 어디 갔대도 그 시골 가서 이 전 부친 거 그거 한번 볼래?
네.
티비 리모컨이 저기 있네. 뭐라고 치면 나오지? 찬호라고 치면 나오냐? 아.
해물파전 만들기.
<laughs> 저렇게 돼야 되는데 파가 저렇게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길잖아. 이거 이게 이제 첫 촬영 처음 그래서
저 선배님 시킨 거예요?
어 시켰지.
아, 진짜요?
어, 내가 이제 후회했어.
시켰어요?
왜냐면 어디 가서 자기소개할 때 거의 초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저렇게 하더라고. <laughs>
이게 진짜 웃긴데.
너 기억이 나? 저때 기억 안 나지 않아? 봐봐. 야, 찬호야, 이렇게 영상을 보는데 기억 안 나?
네.
야, 진짜 저 길이에 저렇게 꾸부정하게 아빠가 야 얼마나 힘들었겠냐.
저를 왜 때린 거예요?
안 때렸어. 나 쏴.
아니,
건드리지도 않았어. 봐, 잘 봐. 내가 너 터치 하나도 안 해.
아빠 카운터 날렸어요.
방어 본능인 거지.
아니, 뭐.
이거를 삼십 초 이상 타면은 브라키오사우루스 장난감을 사주기로 했는데 아빠가 오늘은 못 산다.
공룡.
시키, 시키면 늦게 온다 막 이래가지고.
근데 저기서 카운터는 왜 날린 거예요?
옛날에 내가 거의 첫 작품 케이비에스 유정이라는 드라마 할 때 내가 복싱하는 장면이 있었어.
그걸 지금 아들한테 한 거예요?
어. <laughs> 내가 누구한테 하겠어? 아들한테 하지. 야, 아빠가 너를 저렇게 키웠다.